요 앞에는 인삼 벤자민이에요. 봄에 가지가 많이 못 자라고 그래서 제가 작게만 키우려고 가지를 아주 삭발하다시피 많이 잘라, 잘라서 음, 옥상에 올려가서 여름내 지금 가을까지 키웠더니 이렇게 초록이가 되었답니다. 초록이가 되어서 아주 잎이 단단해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만지면 훑고 이렇게 만지니까 찰랑찰랑 소리가 나는 것 같습니다. 블루사파이어 호접란이 이제 꽃을, 꽃망울을 키운 걸 거의 이렇게 꽃을 피워줬어요. 그래도 작은 꽃망울은 키우고 있네요. 이쪽도 그렇고요. 요새 블루사파이어 호접, 호접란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수경으로 도자기 화분에서 키우다가 이렇게 수경으로 키운 지 이 년째 되어 가네요. 이렇게 수경으로 키워도 어, 좋은 것 같아요. 어, 물 주기 귀찮지도 않고 이렇게 물에다 그냥 담궈서 쭉 키우면 물만 보충해주고 이제 영양제 몇 방울씩 떨어뜨려주면은 잘 크는 것 같습니다. 이게 잎들이 해 쪽으로 자꾸 뻗어줘서 지금 잎이 어, 자유분방해졌습니다. 이렇게 거실은 그래도 보일러를 이제 외출로 해놔서 좀 훈훈한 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새 잎장도 나오고 잘 크고 있네요. 음, 얘네들 물 줄 때 이렇게 그냥 물에다 담가 놓고 그랬더니 기공이 싹 들어갔어요. 물 줄 때 하나하나 이렇게 들고선 주, 어, 어디 닿지 않게 이렇게 잘 주면은 기공은 그냥 초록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막 닫고 그냥, 음, 함지박 같은 데다가 담아서 이렇게 물을 주면은 기공이 들어간답니다. 그리고 또 목이 마르고 한참 이제 건조해지면은 기공이 또 살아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음. 아, 요거 좀 보세요. 저희 집, 음, 원종 호접란이 한 종류, 요거 하나밖에 없네요. 어, 원종 호접란 엠보이넨시스 요 호접란이 드디어 이렇게 꽃망울을 많이 키웠어요. 이거 작년에 나온 꽃망울인데 안 자라더니 이렇게, 어, 이렇게 가을부터 이렇게 자랐습니다. 꽃대가 이렇게 두 개나 올라와서 꽃을 볼 수 있는, 어, 생각에 너무 마음이 조-, 즐거웠네요. 이렇게 씨앗들이 자라고 있고요. 거실은 저 베란다보다 훈훈해서 요 덴드로비움 에피, 에피덴드룸 예삐, 예삐가 이렇게 잘 요 꽃대를 키우고 있네요. 여기도 키우고요. 이거는 탄저병이 걸렸던 아이인데 이렇게 새 잎장이 이렇게 많이 커졌고요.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탄저병이 걸리면 한 일 년 이상은 좀 한참 힘들어 하더라고요. 아직도 기공이, 어, 기공이 닫혀 있는 건 닫혀 있고 이렇게 또 기공이 살아났네요. 이렇게 기공을 뻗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밑에 거 이렇게 두 개 뻗었네요. 이렇게 잎이 많이 성장하면서 기공도 살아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거실의 모습을 어, 담아봤습니다. 이것, 이것도 탄저병이 걸렸던 아이 이렇게 새 잎장에 이렇게 반질반질 윤기가 나도록 크고 있습니다. 얘도 기공을 하나하나 열고 있습니다. 기공을 여는 것은 어, 잎이 이렇게 성장하면서 수분이, 수분을 필요로 하니까 이렇게 기공을 열고 있습니다.